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니들 잘 사는 게 효도다라는 말씀 이렇게
안타까운 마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.
음.
네, 많이 남고, 저는 후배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부모님은 내일 돌아가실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잘해드려라. 그 다음 날은 또 내일 돌아가실 거라고 생각하고 잘해드리고 또 그 다음 날 그렇게 100살을 살아도 돌아가시고 나면 후회한다. 후회 없는 자식들은 없다. 그 후회 폭을 줄이기 위해서 효도를 하는 거지 후회가 전혀 없기 위해서 효도를 하는 게 아니다. 그런 말을 내가 제 후배들한테 합니다. <laughs>
그러게요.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.
효도가 뭐 큰 맘 먹어서만 되는 게 아닌데
네네.
어.
그걸 몰라 저 사람이. 그래서
<laughs> 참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부모님이랑 같이 지낼 땐 모르거든요, 자식 입장에서는. 근데 자식들은 자식 입장에서는 엄마 아빠 막 귀찮을 때도 많잖아요. 근데 좀 부모님에서 입장에서는 자식한테 좀 다가가려고 노력은 안 하세요? 이홍렬 씨 같은 경우에는. 예.
아, 저는 굉장히 그 말을 많이 했던 편이에요.
네. 아, 자녀들하고?
굉장히 수다를, 엄마하고 수다를 많이 떨었습니다.
아, 부모님과.
그러니까 밖에 나갔다 그러면 밖에 나온 얘기를 미주알고주알 다 무슨 피를 이어받았는지 막 얘기해요.
어머님과 또 얼마나 좋아하셨겠어요, 또 어머님.
그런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 말 좀 여쭤볼 걸, 이 말 좀 말씀 좀 들어볼 걸.
최고다 최고.
그렇게 어머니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도 어머니에 대해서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이것도 여쭤볼 걸, 저것도 여쭤볼 걸, 말 많이 하게 좀 말 많이 좀 시켜볼 걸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게 다 그런 맥락인데 저는 제가 이제 부모가 되고 보니까 이제 그런 것 같아요. 자식이 성공하는 거 보고 우리가 인생이 끝날 확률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? 지금은 뭐 100세 시대이기는 하겠지만 그 성공보다는 성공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 모습이 부모 보기에 좋은 거지. 그리고 그 가는 과정에서 앞만 보고 하지 말고 나하고 얘기도 좀 하고 가족들하고 계속 모여서 시간을 얘기하는, 얼굴 마주보면서 얘기하는 시간을 많이 갖고 이것이 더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.
집에 있는 아들들한테 지금 얘기하고 계신 거죠?
우리 아이들은 항상 말을 잘 안 해요. 말을 잘 안 하고 너 왜 나하고 말 안 하니? 그냥.
아이고 저리 아드님은 보니까 점잖더라고.
내 화났니? 아니. 근데 왜 말 안 하니? 그냥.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들하고 말을 시키기 위해서 얘기 잘 안 하잖아요. 그럼 저쪽으로 가가지고 제가 이제 이 컴퓨터 이거 좀 빠르니까 카톡 버전을 깔아놓고 이걸로 하면 아까 얘기한 걸 너보다 다 쏟아줘요.
같은 집안에서도. 네.
요즘 확실히 SNS 시대라는 거를 우리 부모가 들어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.
오.
소통을 하려면.
야, 노력하는
그런 생각이 드는데.
네.
아빠네요.
그래도 그렇지 얘기 좀 해라, 얘기를.
아니 이종원 씨
아빠의 100분의 1만 하라, 100분의 1.
댁은 어떻게 되세요? 지금 자녀가
어떻게 되세요, 자녀가?
네, 지금 큰애가 딸인데 이제 고등학생이고요. 둘째는 아들이고 이제 중학생인데 저도 아버지가 돌아가신 아버지가 굉장히 좀 무서웠어요.
오.
옛날 아버지 그 고정적인 이미지가 있어가지고.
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아버지하고 이렇게 목욕탕 가기 싫었나 봐요. 왜냐면 너무 뜨거운 물에서 이제 때 벗기려고 이렇게 좀 세게 하셔가지고 그게 싫었는지
그게 싫은 거죠.
같이 안 간다 도망가다 아버지한테 혼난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나는 무서운 아버지가 되지 말아야지 하는 그런.
KBS.